주로 형사사건에서 판사의 선처를 받기 위해서 피고인 본인은 반성문을, 가족이나 지인들은 탄원서를 각 제출합니다. 구속 피고인들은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매일 반성문을 써서 내는 경우도 가끔 봅니다. 그리고 가족들, 지인들, 시골 같으면 지역 주민들 수십 내지 수백 명의 탄원서를 이름만 빼곡히 적어서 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반성문, 탄원서가 감형에 많은 영향이 있을까요? 정답은 no입니다. 물론 영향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형사사건 기록은 방대하여 반성문, 탄원서 말고도 볼 것이 많은데 반성문, 탄원서를 자세히 보기도 어렵습니다. 정말로 그 중에 강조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빨간 줄을 쳐주세요.